요즘에 저희가 오토바이도 없고 차도 없고 <laughs>
เอ้ยคนจนมี สิทธิ์ไหมคะ
계속 걸어 다녔더니 힘듭니다. 이제 오토바이를 못 고치고 이제 택배로 받기로 했는데 오토바이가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<laughs> 도착을 할 것 같아요. 택배비가 얼마 나왔냐면은 한 칠십오만 킵 정도 나오네요. 근데 이게 택배비가 비싼 게 아니에요. 또 저희가 예전에 버스로 보냈을 때 남풍 버스 그때 타고 다녔냐?
소스 뭐 no 쌤 เจ็ดหก แสน
어. 혹시? 혹? 어, 혹센? 이렇게 택배로 보내는 게 훨씬 나아요. 예, 만약에 버스로 받으면은 저희가 터미널로 또 받으러 가야 돼서 그것도 힘들어요.
누구?
어, 오빠 걷는 게 힘들어 지금.
ผัดผักบุ้งไฟแดงหนึ่งต้มยำกุ้งหนึ่ง 안녕하세요.
이제 남풍이 시킨 똠양꿍.
꿍꿍꿍꿍.
어, 새우 많아요.
어디 지금
새우 많아요? 새우 없어? 새우 많아요. 오케이잖아.
저는 똠양꿍 먹어요. 맛있어요. 시골 꿀 쌤, 여기 네.
또 다리 아프다고 뒤에 반창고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. 응. 오케이야? <laughs> 너무 일찍 왔나 봐요. 사람이 없네. 오후에 와야 되나 보네. 어? 붕 배고파?
네.
과일 먹, 과일. 이거, 이거라도 먹을래?
땀,
어? 대나무밥.
땀.
땀? 아유, 땀 안 돼.
괜찮아요. 십일 뭐.
집에 뭐?
어디 맛은 쌤.
เศร้าสุดราคาเท่าไหร่
나무 타고 다니냐?
สองล้านแปดแสน
아, 파는 거는, 파는 거는 한 백삼십 달러 정도. 송난 빼센이라겠으니까 한 백삼십 달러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남자들은 조끼 하나만 입으면은 바로 변신 가능입니다. 이런, 이런 조끼 있거든요. 남자들은 이런 조끼, 이런 조끼 입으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요. 이게 달려 있어 가지고 뭐 바지 입을 것도 없어요. 조끼 딱 하나 입으면은 되는데, 이제 여성분들은 풀장사 가시려면은
ตัวนี้ก็คือกันบ่
바이바이.
ว่าอดแปดสิบพาตีแปดสิบหนึ่งชั่วโมง
능수몽이야? 빼시 빼시? 저렇게 가려놓고 저기서 옷 갈아입고 있습니다. 야,
힘들어요.
무거워?
더워요.
더. 저러고 저러고 치마 갈아입고 있어요. 이래야 라오스죠. 이제 저거 모자 쓰는 거야?
어, 미안.
예, 화장까지 즉석에서.
예뻐요? 빨리 배고파요. 밥 먹으러 가요.
아니, 옷을, 옷을 한 시간 입었으면은 한 시간 동안 구경을 하고 촬영을 하고 밥을 먹어야지. 지금 혼이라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. 띠.
น้ำผึ้งมามอลลี่น้ำผึ้งน้อยอ่ะเอามาพายโยเอามา
지금 덥다고.
อ้ายโนเซมแซมนะคุณ
오직 관심은 어, 사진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지금 바로 올리고 있어. <laughs> 페이스북 바이 하는 거야, 나빠?
더워요. 오빠 쌤쌤 오빠 몽.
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몽족 설축제를 갔다 왔는데 어, 남풍이 지금 다시 가고 싶다고 어, 처형 깜팽이 거기를 자기도 안 가봤다고 가고 싶다 해서 오늘이 이제 토요일이거든요. 내일까지인가 아마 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같이 가자 해서 지금 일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제 정산하나 봐요. 열심히 돈 세고 있네요. <laughs> 예, 저희가 밤에는 안 가봐가지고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
몽, 몽 축제 가요.
택시비가 여행자 거리에서 한 만 원 정도 하네요.
คนญี่ปุ่นวะ เกาหลี
เกาหลี
이제 밤에 왔는데 어, <laughs> 음악으로 음악으로 무슨 배틀하는 것 같아요, 사람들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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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탈라고. 어바노. 야, 귀신의 집도 있어요. 귀신의 집. 저거는 귀신의 집인데. <laughs> 수동으로, 수동으로 돌립니다. 수동으로. 이야. <laughs> 수동, 수동으로 돌려. <laughs> 야, 생각도 못했다. 수동으로 돌리는 거는. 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재밌어 하네요. <laughs> 이게 바람개비가 하나 달려 있긴 하네요. 저렇게. <laughs> 어, 새로운, 어, 새로운 인원이 타면은 다시 멈추고 또 태웁니다. 꼬마, 꼬마들만 타는데. 남풍하고, 어, 남풍하고 깜팩만 어른이에요. 어. 시판이야?
어? 남풍 또 했어? 풍선에 이어가지고 이것도 했네. 이야, 오늘 되는 날이네. 뻥. 세비야?